루트 이가 나와야 되고 이렇게 최소값은 이 루트 이입니다 라고 판단을 하자는 소리예요. 물론 이렇게 해도 되죠. 산술기하 평균을 쓴다는 거 알았으니 너는 두 개를 곱해요. 두 개를 곱하면 이에다가 루트 씌우고 두 배 한 거보다 크거나 같을 거 아니냐? 그러니까 최소값은 이 루트 이입니다 라고 판단했던 거예요. 할 수 있겠죠? 이 번. 기본을 잘해야 돼. 이 번은 또 양수. A 더하기 A분의 일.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래요. 똑같죠 뭐. 양수의 세계인 거 확인이 됐고 동그라미랑 세모. 합의 최소값을 물었으니까 곱이 일정한지를 봐야 돼요. 동그라미랑 세모랑 곱한 게 일로 일정하잖아. 그러니까 두 개 곱해서 일 나오려면 너도 일 나와야 되고 너도 일 나와야 되고 두 수가 같을 때 최소값을 가질 거니까 최소값은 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할 수 있죠? 물론 수식으로도 그래요. A 더하기 A분의 일 두 개를 이제 합했죠. 그럼 두 개를 곱해. 너랑 나랑 곱하면 일이 될 거고 루트를 씌우고 두 배 한 거보다 크거나 같다. 최소값은 이입니다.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다양한 방식으로 출제가 많이 되니까 꼭 아셔야 돼. 역수의 합은 양수의 세계에서 양수의 세계 양수의 세계에서 역수의 합은 최소값이 이라는 걸 꼭 기억하십시오. 이렇게 최소값이 이야. 양수의 세계에서 역수의 합은 최소값이 이입니다. 뭐 이렇게 될 수 있을 거 아니냐. 예를 들어 x분의 이랑 이분의 x 이런 걸 니네가 치환할 때가 이렇게 있을 거라고. 이렇게 치환을 했단 말이야. 문제를 푸는데 x가 양수라는 거예요. 양수의 세계에서 동그라미랑 세모 이거 역수의 합이잖아. 역수의 합은 최소값이 얼마라고? 이라고. 이. 최소값이 이니까 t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범위가 항상 발생이 된다고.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항상 발생이 될 거니까 이런 거 치환할 때 조심하세요. 가장 많이 나오는 건 이런 패턴이 가장 많이 나와. 일 학년, 일 학년 세계에서는 너를 t로 이렇게 치환을 했잖니? 양수의 세계가 분명하니까 아 그래 t는 이보다 크거나 같겠구나. 역수의 합은 최소값이 이야. 이런 거 기억하세요. 됐죠? 네, 이런 거. 그 다음에 참고. 참고는 얘가 확장이 되기도 해요. 양수의 세계인 건 맞는데 세 개짜리로 A 더하기 B 더하기 C 세 개의 수학적인 평균은 삼으로 나눠야 되지 않겠니? 이렇게? 삼으로 나눠야 되고 여기에는 루트 에이비 대신에 세제곱근 루트 에이비씨를 쓰기도 합니다. 이렇게 세제곱해서 에이비씨가 되는 수 이렇게 쓰기도 해요. 그런데 아마 언급은 아마 하실 거야. 학교에서 언급은 하실 텐데 대놓고 출제는 아마 못 하실 겁니다. 등호는 물론 에이비씨가 같을 때야.
N차로 확장되기도 해요. 얘가 n으로 펼쳐지기도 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있어요. 막 이렇게 갈 거 아니야? 이거 분모를 n으로 나누고 n제곱근을 써도 되기는 되는데 일단 이 정도까지만 알자고. 됐죠? 세제곱해서 에이비씨가 되는 수니까 그렇게 하시고, 얘도 뭐 의미상으로 보면 그래요. 직육면체가 있는데 얘도 기하평균이니까 삼 차원에서 기하평균이라는 얘기잖아. 가로의 길이가 A이고 세로의 길이가 B고 높이가 C인 직육면체의 부피는 에이비씨잖아. 이렇게. 근데 부피가 에이비씨짜리인 것은 무수히 많이 만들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걸 삼으로 이렇게 나눴잖아. 거기다 삼을 이렇게 곱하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부피는 항상 에이비씨잖아. 무수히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만 얘랑 동일한 부피를 갖는 정육면체를 생각해보라 그러면 하나밖에 없을 거라고. 세 개를 곱해서 에이비씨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걔를 세제곱근 루트 에이비씨라고 정의를 내리잖니? 아, 물론 혹시 이거가 어색하신 분은 그냥 그러려니 하시면 돼요. 이렇게 세제곱근 루트 에이비씨라고 하면 되기 때문에, 아, 그래서 입체도형 삼 차원에서의 기하평균이구나 정도로 기억하셔도 괜찮아요. 할 수 있겠죠? 오케이. 그렇게 하시고 코시 슈바르츠의 부등식을 살짝 하죠. 여기가 제일 중요해. 여기가 합이 일정하면 곱은 최대값을 갖는다. 곱이 일정하면 합은 최소값을 갖는다. 두 수가 같을 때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얘도 많이 씁니다. 얘도 이 차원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삼 차원 확장시킬 수 있는데 일단 이 차원으로만 해보죠. 이 기억나니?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이게 있어. 일 차 결합이 있다. 일 차 결합이 있는데 이게 제곱하지 않던가? 이렇게? 제곱해요. 에이비씨는 에이, 비, 엑스, 와이는 실수야. X의 계수랑 Y의 계수가 있으면 A의 제곱, B의 제곱 하나씩 땡겨서 쓰시고, 그 다음에 여기 X하고 Y가 있죠? 하나씩 제곱해서 더해요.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라고 써요. 이렇게 왼쪽이 크거나 같다. 그렇게 되고, 조건이 달라. A, B, X, Y가 실수였을 때를 씁니다. 실수에서 낚이면 안 돼. 실수 안에는 양수도 있기 때문에 양수의 세계에서 써, 쓸 수도 있는 거예요. 이해됐죠? 양수여도 실수이기 때문에 양수의 세계에서 쓸 수 있어. 어, 이걸 증명하는 방법은 많이 있는데요. 일 학년 때는 그냥 해야 돼. 그냥 노가다 떼야 됩니다. 이거 보이라는 거거든. A가 B보다 크거나 같음을 보이세요. 그랬으니까 아까 부등식 증명에서 뭐라 그랬냐면 이거의 기본은 A 빼기 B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보이면 되는 거잖아. 이거 보이면 되는 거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을 뺀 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보일 생각이에요. 그거 하러 가죠. 왼쪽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있고 빼기 노가다 띄면 됩니다. by 이거에 제곱을 했을 거야. 목표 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보이자. 이 여기가 목표인 거예요. 전개해보면 a제곱에 x제곱, a제곱에 y제곱, b제곱에 x제곱이 있고 b제곱에 y제곱이 있고 이렇게 빼기 이쪽 전개해보면 a제곱 x제곱 있고요. 뒤에 거부터 쓸게요. b제곱에 y제곱 있고요. 더하기 이에이비의 엑스와이 이렇게 되나봐. 이렇게 또 전개한 거죠. 그러면 a제곱 x제곱이 사라지고 b제곱의 y제곱도 사라지고 이렇게 남는 거는 요분, 그다음 요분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써볼게. a제곱의 y제곱, b제곱의 x제곱 빼기 이에이비의 x의 y 이렇게 됐어요. 왠지 이거 완전 제곱식 될 것 같지 않아요? 그래 보이죠? 오케이. 얘는 ay 빼기 bx 이게 제곱이 될 거고 어, ab, xy가 실수이기 때문에 실수의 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소리는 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거니까 증명 끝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라고 합니다. 일 차 결합이 나와 있고요. 앞에 있는 A랑 앞에 있는 B를 따다가 각각 제곱해서 더하시고 x제곱 y제곱을 하시고 할 수 있겠어요? 오케이. 이거 예 한번 들어봅시다. 겨울방학 때는 잘했던 걸로 기억나는데 잘할까 모르겠네. 일 번 x제곱 y제곱은 일이래. x 더하기 y의 최대값을 구해보세요 이랬대. 다 구해볼까요? 최대 최소를 구하세요 그랬대. 최대값을 구하라, 최소값을 구하라 이런 문제를 만나잖니. 그럼 풀이 방법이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최대 최소값을 구하라 이런 문제를 만났잖니. 풀이 방법은 세 가지. 첫 번째, 옳지. 그래프에서. 두 번째, 는 k. fx, y라는 함수를 는 k로 놓고 나서 해석하는 방법. 결국 이게 같은 소리예요. 비슷한 소리인데 얘는 한 문자로 통일을 하자는 컨셉이고요. 얘는 는 k로 나서 얘를 따로 해석을 하자는 소리거든요. 약간 달라. 얘는 한 문자로 통일하자는 얘기고.
통일을 해서 그래프로 한번 해석을 해보자는 소리고, 얘는 는 k로 놓고 문제를 풀어보자는 소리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그렇죠. 산술 기하 평균을 쓰거나 또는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쓰거나, 이게 수능 볼 때까지 이 세 개에서 다 끝나요. 기하 벡터를 배우던 미적분을 배우던 뭐 수투를 배우던 여기서 끝나거든요. 셋 중에 하나예요. 이 문제를 뭐 몇 가지 방법으로 해보자고. 야, 최대 최소를 구하라는 얘기는 이런 거 같지 않니? x 더하기 y라는 놈이 있는데 얘가 동그라미보다 작거나 같고 세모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런 범위가 발생이 돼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래야 동그라미가 최대값, 세모가 최소값 이렇다는 얘기잖아. 됐죠? 그래서 이렇게 할 생각인 거야. 얘처럼 풀어볼게. 첫 번째 방법. X 더하기 y를 k라 하자. 이렇게 k라 하자. 어, 무리 함수에서도 비슷하게 풀었던 것 같습니다. k라 했어. 그러면 얘를 그래프로 바라보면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k라는 소리. 자, 우리의 목표 x 더하기 y의 범위를 구하러 가야 돼. 부등식을 발생시켜야 해. 근데 x 더하기 y를 k라고 놨으니까 k의 범위를 발생시키면 되는 거지. 그죠? 근데 얘를 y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더니 얘는 직선이란 말이야. 그 직선 입장에서는 이 k라는 것이 y절편이 돼요. 그러니까 k의 범위를 구하라, 이 직선에서 y절편의 범위를 구하라로 바뀌는 거잖아. 이해됐죠? y절편 범위를 구하라. 그러니까 주어진 식이 x하고 y가 실수였기 때문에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원의 방정식이 나올 거라고. 이렇게 원이 나와요. 근데 x 더하기 y를 k로 놓고 풀어봤더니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짜리인 직선이 있어. 직선이 있으니까 k가 가장 클 때라는 소리는 y절편이 가장 커야 돼. 그러니까 x하고 y는 여기를 돌아다니고 있는 거잖아. 요거 이해됐니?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일이라는 소리는 x하고 y가 원 위의 점이라는 얘기잖아. 됐죠? 원 위의 점인데 그 중에 원 위의 점을 x좌표랑 y좌표를 대입해서 언제 k가 가장 크지? 그 소리니까 접할 때 y절편이 가장 클걸? 요 점을 대입했을 때 이 여기에서 최대값을 가질 거고 y절편이.